함께 만드는 언론, 여긴 국민 라디오.
자유언론 실천재단 강기석 운영위원과 만나세요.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침 한국 사회 전반에 걸친 날카롭고 냉철한 생각. 강기석의 생각 하나.
인간은 정치적 동물입니다. 누구나 정치적 의견을 갖는 것이 당연합니다. 어떤 이는 말이 됐든 글이 됐든 혹은 행동을 통해서라도 자기의 정치적 의견을 밖으로 드러내 남의 생각에 영향을 미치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치 칼럼을 쓴다는 것은 대단히 가치 있고 매력적인 작업인 동시에 어렵고 위험한 작업이기도 합니다. 분명한 자기 관점을 갖추고 상황을 분석해서 이를 설득력 있게 제시하는 것이 어렵다는 것이고, 이것이 때때로 생각이 다른 사람들의 분노와 미움을 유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위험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진영이 완전히 둘로 갈라진 한국 사회에서의 글쓰기 말하기가 그렇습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두 개의 진영이란 좌우나 보수 진보를 뜻하는 게 아니라 양심과 비양심, 상식과 몰상식, 혹은 민주와 반민주를 뜻하는 것입니다. 조중동에 비양심적이고 몰상식한 글들이 출몰한 지 이미 오래됐으며 종편과 지상파 가리지 않고 역시 후한무치한 말들이 난장판을 이루고 있습니다. 너무나 기울어진 언론 환경으로 인해 최소한의 글꼴도 갖추지 못한 그런 선동의 말과 글들이 아무런 제어장치도 없이 가뜩이나 혼이 비정상적인 사람들의 혼을 더욱 비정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앞으로 국민TV에 3분 칼럼을 쓰면서 구태여 이것저것 고려해가면서 저쪽 사람들을 설득해 보려고 제 작은 능력을 낭비하지 않으려 합니다. 그저 일정한 양심을 지키며 세상을 상식적으로 바라보려는 선량한 민주 시민들이 어떤 사건이 벌어져 잠시 당황하고 있을 때 그 사건을 어떤 관점에서 봐야 하는지 하나의 시각을 제시하는 데 집중하고자 합니다. 나 자신은 3분 안에 왜 그런 시각이 가능한지 최대한 설명하도록 노력하겠지만 그런 시각에 동의하냐 마냐의 문제는 역시 청취자 혹은 독자 개인의 몫이라고 하겠습니다.
국민 라디오 지지하는 네 가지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 라디오를 보다 많은 이들에게 전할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 라디오.